청담유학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캐나다 입국자들에 대한 자가격리 필수 어플리케이션인 ArriveCan에 대한 정보입니다. 구월 학기를 대비하여 삼월 십팔일 전에 비자를 받은 학생들은 현재 캐나다 입국이 허용되어 학업에 복귀하는 학생들이 많아지고 있는 상황이며, 캐나다에서는 십사 일의 자가격리가 필수적이기 때문에 공항에서 해당 어플을 통해 격리계획서를 필수로 제출하는 것으로 입국 심사 때 검사가 들어갈 수 있고, 캐나다 정부에서도 ArriveCan 어플을 통해 수시로 연락을 취하기도 한다 하니 입국 전에 꼭 설치하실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A message from the Government of Canada.